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임규진이라고 합니다. 계속 투어하고 지내다가요. 제가 텁팀 역을 커버 understudy를 하고 있었는데 텁팀 역을 맡은 배우가 아파가지고요. 제가 계속 올라가게 됐어요. 계속 텁팀 역을 맡다가 11월 달에 이제 공식적으로 제가 텁팀 역을 맡게 됐습니다. 바쁘게 계속 투어 생활하고 있었어요. 텁팀은요, 참 똑똑하고요. 공부하는 것도 좋아하고 또 영어도 잘해가지고요. 영국에서 온 교사 아나랑 굉장히 이제 친하게 지내게 돼요. 이제 영국 교사처럼 굉장히 현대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텁팀인데요. 이게 그렇게 왕한테 선물로 주어졌다는 현실이 너무 싫고 그런 현실을 또 싸워가는 그런 멋진 역할입니다. 어깨가 좀 무거워요. 이렇게 책임감이 많이 느껴지고요. 이게 또 맨날 맨날 관객들 앞에서 노래를 한다는 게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배우로서 저에게는 좀 제가 연습을 많이 해야 되고 또 노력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역할이더라고요. 더 잘해야겠다는 결심을 하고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아리조나 주에 가서 2주 동안 또 공연 예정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수없이 많은 또 다른 도시들을 돌아다니다가요. 이제 8월 달을 마지막으로 토론토, 캐나다에 가서 마칩니다. 이번 투어가 끝나면 이제 인터내셔널 투어 해가지고 영어로 된 작품을 해서 그래서 한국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노력을 한 게 여기 와서 영어로 배우고 한 거니까 한국 돌아갈 때도 이제 영어로 한 미국 작품을 해서 한국으로 돌아가는 게 제 꿈입니다. 그 왕과 하나가 브로드웨이에 20년 전에 있었거든요. 그 20년 만에 돌아온 공연인데 한국계 미국인은 참 많아요. 그러니까 저처럼 유학생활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힘이 될 것 같아요. 전 20살 때 와서 영어도 못하는데 영어 배워서 이제 이 미국인들이 하는 이런 동양인 역할들을 전 영어 공부를 해서 맡게 됐으니까 그분들한테도 희망을 주고 싶고요. 또 제가 영어가 완벽한 건 아니거든요. 저도 계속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완벽하지 않아도 노력을 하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드리고 싶습니다. 계속 공연하고 싶어요. <laughs> 뭐 어디서든 뭐 브로드웨이든 한국이든 지방이든 뮤지컬 재밌잖아요. 보기도 재밌고 보기 재밌으면 저희 하는 것도 재밌거든요. 그래서 어디서든 그냥 뮤지컬 공연하는 게 제 앞 계획입니다. 왕가나 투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 영상 보시면 꼭 한국에서 자란 이런 한국인이 왕가나에서 탑틴 역을 맡고 이렇게 공연을 하고 있구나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또 공연 보러 오셔서 또 stage door 오시면 또 같이 만나고 사진도 찍고 또 얘기도 나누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럼 응원 많이 해주시고 그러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To kiss in the sunlight and say to the sky, behold and believe what you see. 이렇게만 해드릴게요. <laughs> 몽골 말이 너무 많아. 어떡해. 버마에서 다시. <laughs> 다시 하겠네요. Take three. Okay.